안녕하세요, 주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즘 이 차종 핫합니다. 현대 포터투 카고 CRDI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등록했고요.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. 뭐 삼박자 교환과 패널 교환이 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. 누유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량의 가격은 칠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포터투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사이드미러 조절기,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육천오백십삼 킬로미터, 실주행거리는 보증 가능합니다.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에어컨 송풍구 밑으로 보시면 사이드미러 열선과 운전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순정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에어컨 공조기는 아쉽지만 수동 에어컨입니다. 하지만 수동 에어컨 지금 제가 일 단 틀어놨는데 정말 에어컨 바람 틀자마자 시원합니다. 그 밑으로 보시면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이 조금 뭐 아쉽다고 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아요. 이게 미션 자체가 수동 미션인데 수동 미션 장단점이 있죠. 일단 장점으로는 연비, 힘, 그리고 단점으로는 조금 불편한 거, 귀찮은 거, 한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트 상태가 운전석 시트인데 약간의 생활로 인한 오염은 살짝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 시트 아주 깨끗하고요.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. 그리고 뒤에 이제 뒷공간인데요. 여기 뭐 짐도 놓고 할 수 있는 뒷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. 제가 적재함 보여드릴 건데 전체적으로 적재함 상태 정말 양호하고요. 뭐 요 정도면 뭐 짐 실고 일하시는 차니까 뭐 요 정도는 다 있는 거 아시죠? 예, 요 정도는 아주 깨끗하게 그래도 관리하셨습니다. 하부에 스페어 타이어 두 개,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두 개 들어가 있고요. 이게 하부로 보셔도 부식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뭐 크게 걱정하실 정도 없을 정도로 뭐 깨끗하게 관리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에어컨을 틀어놓고 차에 내린 건데요. 들으시는 바와 같이 아주 엔진 소리, 떨림 아주 좋습니다. 자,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. 뒤쪽 휠 같은 경우도 약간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. 타이어 트레드도 뭐 거의 새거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자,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. 앞쪽 휠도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. 타이어 트레드는 앞쪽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
뭐 전체적으로 일단 외관을 이렇게 제가 쭉 둘러봤는데 약간의 뭐 문콕 정도? 요 정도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차량 관리해 주신 거 이렇게 눈으로 보셔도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. 운전석 전면부 헤드라이트 상태도 아주 좋고요. 보조석 헤드라이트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. 뒤쪽 테일램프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. 보조석 쪽 테일램프도 관리 상태가 좋다 보니까 테일램프도 양쪽 다 깨끗합니다. 오늘은 현대 포터투 카고 CRDI 초장축 슈퍼캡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고요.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